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되었는데 올 한 해에도 건강하게 믿음도 쑥쑥, 키도 쑥쑥 잘 자라서 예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친구들로 자랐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우리 목사님과 함께 이천이십일 년 첫 번째 주일 예배를 힘차게 시작해 볼게요. 다 같이 배꼽 손 척척. 안녕하세요. 우리 이천이십일 년 구호를 외쳐볼게요. 영아부 구호 준비. 아멘. 예수님의 사랑을 회복하는 영아부 예배 회복, 말씀 회복, 기도 회복, 사랑 회복. 다 같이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엄마 별도 올라갑니다. 둘이서 만났습니다. 만나서 내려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허락해 주시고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모여 이천이십일 년 첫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올 한 해에도 우리를 늘 지켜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의 마음도 쑥쑥 자라가고 우리의 키도 자라가고 우리의 믿음도 자라갈 수 있는 한 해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올 한 해에 우리가 잃어버렸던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체험하고 회복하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욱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배드리고 기도하며 말씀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영아부 친구들이 되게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작년 한 해에 코로나로 인하여서 너무 힘든 한 해를 보냈지만 올 한 해에는 이 모든 코로나가 사라지게 해주셔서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고 어린이집도 마음껏 등원할 수 있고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서 잘 살아갈 수 있고 모든 것이 회복되는 한 해가 되어지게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영아부 친구들 모든 가정을 지켜주시고 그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가 넘치는 한 해가 되어지게 인도해 주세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첫 예배로 드릴 때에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주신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아 새 힘을 얻는 시간이 되게 인도해 주세요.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우리 정성껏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오늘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눌 거예요. 여러분, 올 이제 새해가 시작이 되었는데 우리 새해 하는 인사를 함께 해볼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참 잘했어요. 이렇게 어른들과 또 우리 친구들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인사할 수 있는 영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올 새해에 하나님께서 우리 영아부 친구들에게 또 함께 하시고 또 은혜가 풍성한 한 해가 되기를 기도할게요. 오늘은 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떻게 만드셨는지에 대해서 은혜를 나눠볼 거예요. 아, 깜깜해, 깜깜해. 아, 너무 깜깜해서 보이질 않아. 하나님은 이렇게 캄캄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없는 세상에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오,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라고 말씀하시니까 짠 하고 빛이 생겨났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생겨난 빛을 보시고 보기에 참 좋구나 하하하하하 라고 말씀하셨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요. 하늘과 땅이 생겨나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땅이 생겨나고 넓은 높은 하늘이 생겨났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땅과 하늘이 생겨난 것을 보시고 보기에 참 좋구나 하하하하하 라고 말씀하셨어요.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땅은 풀과 꽃과 많은 열매를 내어라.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저 땅 위에 예쁜 꽃들이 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푸르른 풀도 피어나고 주렁주렁 수많은 열매를 맺는 나무들이 세워졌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보시고 보기에 참 좋구나 하하하하하 라고 말씀하셨어요. 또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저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들과 해와 달이 생겨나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저 어두운 밤하늘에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과 환하게 빛나는 달과 해와 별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보시고 보기에 참 좋구나 하하하하하 라고 말씀하셨어요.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저 땅과 하늘에 많은 생물들이 생겨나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저 높은 하늘에는 짹짹짹짹 짹짹짹짹 참새들이 날아다니기 시작했어요. 저 깊은 바닷가에는 물고기들이 지나다니기 시작했고요. 저 들판에는 깡총깡총 토끼가, 또 그리고 어흥 호랑이가 생겨나서 뛰어다니기 시작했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으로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고 보기에 참 좋구나 하하하하하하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요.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창조하신 위대하신 분이세요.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해요. 우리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믿고 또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어린이들로 자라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올 한 해에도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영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들어주신 것을 배웠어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이가 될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작년에 출생하여 올해부터 영아부에서 함께 예배 드리게 되는 친구들을 소개할 거예요. 첫 번째로 우리 윤한나 집사님 아들 김지율 아기, 두 번째는 송영수 성도님 딸 전시우 아기, 세 번째로 신선희 집사님 아들 최은우 아기. 네 번째로 안지혜 집사님 셋째입니다. 셋째 아들 오정안 아기. 다섯 번째로 우리 박수산 성도님 우리 딸인데 유나 아기. 네, 이렇게 작년에 총 다섯 명의 아기들이 출생하여서 우리 영아부에 함께 되었는데요. 우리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네, 우리 다섯 명의 우리 아기들 올 한 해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또 영아부에서 함께 지내면서 또 믿음도 키도 마음도 쑥쑥 자라가면서 예수님의 은혜 안에 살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올해부터는 생일을 맞는 아기들에게는 영아부에서 작은 선물을 모바일로 보내드릴 생각입니다. 우리가 원래 모여서 예배 드릴 때는 매월 첫 주일 예배 시간에 함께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 지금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매월 첫 주에 그 달에 해당하는 우리 친구들에게는 작은 선물을 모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에도 우리 함께하는 우리 모든 영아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하고 또 코로나로 인하여서 힘들게 한 해를 시작하지만 우리들의 간절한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빨리 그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 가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올 한 해에도 우리 예배에 잘 참여해 주시고 또 잘 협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봉헌 및 결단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년 첫 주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모여 예배드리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다스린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자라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다 되게 인도해 주세요. 올 한 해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가슴속에 잘 새기게 하여 주셔서 말씀대로 살아가 말씀대로 약속하신 은혜와 주의 복을 받는 친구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영아부에 다섯 명의 새로운 친구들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다섯 명의 친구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 이 영아부에서 자라고 또 생활하며 함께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영아부에 속한 모든 친구들 한 영혼 한 영혼 붙들어 주셔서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믿음도 쑥쑥 자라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하나님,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속한 모든 가정, 그 모든 삶을 축복해 주셔서 평안하게 하시고 안전하게 하시고 건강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우리 아기들의 간절한 이 기도와 예배를 통하여서 이 코로나라는 무서운 질병이 빨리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함께 모여서 찬송하고 예배하며 또 하나님 앞에서 뛰어놀 수 있는 그 날이 더 가까이 오도록 인도해 주세요. 뒤에서 수고하시는 우리 부모님들 또 선생님들에게도 동일한 은총을 내려주시고 우리 모든 영아부에 속한 영혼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인도해 주세요. 주님, 오늘도 신년 첫 주일을 맞아 신년 감사 헌금과 또 예물을 주님께 드린 손길과 마음이 위에 한없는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다윗에게 주셨던 믿음과 솔로몬에게 주셨던 지혜, 하나님 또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 성품과 믿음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올 한 해에도 우리 영아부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오늘도 새해 첫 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기뻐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거예요. 한 주간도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잘 지내다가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모두 안녕!
요즘 나는 학교를 못 가요. 엄마는 세상이 아파서래요. 친구들을 못 만나요. 세상이 아파서래요. 예수님, 내 기도를 듣고 계신가요? 세상이 많이 아파요. 예수님, 고쳐주세요. 요즘 나는 교회 못 가요. 아빠는 세상이 아파서래요. 그래도 나는 예배할래요. 어디서든 노래할래요. 예수님, 내 기도를 듣고 계신가요? 세상이 많이 아파요. 예수님, 고쳐주세요. 예수님, 내 기도를 듣고 계신가요? 세상이 많이 아파요. 예수님, 고쳐주세요. 예수님, 고쳐주세요.